자, 여러분들 3번 문제 보세요. 자, 좌표 평면 위에 자, 원점 O하고, 자, 원점 O가 있죠? 원점 O하고 A, B, C가 이렇게 있네요. 자, A점, B점, C점 이렇게 있죠? 자, 양수 A에 대하여 자, 유리함수 y는 x-a분의 1 플러스 a의 자, 그래프가 정사각형 OABC의 둘레와 만나는 점을 FA라고 한대. 아, 그러니까 요 유리함수하고 사각형 OABC하고 둘레하고 만나는 점의 개수. 그러니까 뭐야? 교점의 개수죠. 교점의 개수. 그죠? 둘레하고 만나는 교점의 개수를 FA라고 한대. 그죠? 그럴 때, 자, limit A가 1 플러스로 갈 때, 그죠? 1 우극한이죠? 오케이? 그 FA 더하기. 자, limit A가 4 마이너스. 그죠? 4보다 작은 쪽에서 가까워지죠? 그럴 때 FA 값을 구해봐라. 이 말이죠. 그쵸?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 일단 아무튼 기준은 뭐예요? A가 1에 가까워지는 거고 A는 4에 가까워지는 거죠. 그러니까 1하고 A가 1하고 4가 기준이죠. 그죠? A가 1하고 4하고의 기준이에요. 그죠? 그러면은 자, A가 1일 때 먼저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는 거예요. 그죠? 자, A가 1일 때, 그죠? Y는 어떻게 돼요? Y는 x-a가 1이니까 1분의 1 플러스 1 이렇게 되죠. 그죠? 그럼 여러분들 이 유리함수의 점근선 찾을 수 있습니까? 자, 이거 분모를 0으로 하는 값, x는 1. 그죠? 그 다음에 점근선 y는 1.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이거 유리함수에서 점근선 못 찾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죠? 오케이. 자, x는 이게 0으로 하는 값, x는 1. 그죠? 오케이. 그 다음에 y는 1. 그죠? Y는 1. 이게 점근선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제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 정사각형 이렇게 그려놓고요. 그죠? 정사각 그려놓고 점근선 x는 1. 그 다음에 y는 1이죠. 이게 y는 1, x는 1 이렇게. 그죠? 오케이. 그러면서 자, 요 점은 몇 콤마 몇을 지나냐? X에다가 2 집어넣어봐. x에다 2 집어넣으면 y는 2가 되죠? x에다 2 집어넣으면 요 1이 되고 1이니까 1 더하기 1이니까 y는 2. 그래서 2,2를 지나네. 그죠? 요 점을 지나면서, 그지? 점근선에 점점점 가까워져. 이렇게 직각삼각형 형태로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마찬가지. X가 0일 때 y도 0이 되죠. 그죠? x에다 0 넣어보세요. 그럼 이거 마이너스 1이죠. 1이니까 0이 되잖아. 그죠? 그래서 0,0 여기 지나죠. 그래서 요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오케이. 그러면 이게 바로 a가 1일 때인데 우리는 자, 뭐의 교점입니까, 여러분들? a가 1일 때가 아니라 a가 1보다 조금 큰 1이야. 그죠? A가 1보다 조금 큰 1이니까 점근선도 어떻게 돼요? 점근선도 x가 원래는 x가 1이었죠. A가 1일 때 점근선도, 그죠? 1이었는데, 자, a가 1보다 조금 큰 1이니까 점근선도 x는 1보다 조금 큰 1, y도 점근선 y도 1보다 조금 큰 1, 이렇게 되겠죠. 그럼 점근선이 어째?
위로 조금 올라가고 y는 1. 요 점근선도 오른쪽으로 조금 올라가겠죠. 그럼 그래프도 어떻게 돼요? 살짝 올라가겠죠, 이렇게? 그죠? 그럼 교점이 몇 개가 됩니까, 여러분들? 이거 살짝 올라가니까 여기서는 두 개 나올 거고, 그죠? 이것도 살짝 올라가니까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교점이 몇 개 나와요? 두 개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서 두 개, 여기서 두 개. 그래서 교점이 총 몇 개 나온다? 네 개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limit a가 1 플러스, 그죠? 1대 FA는 얼마다? 4개. 4개 나오는 거야. 됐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이제, limit a가 4로 가까이 가죠. 그죠? 그럼 a가 4일 때, 기준이 4죠. 그럼 y는, 자, x-4분의 1 플러스 4야. 그지? 그럼 여기서 점근선 어떻게 돼? 자, 여기를 0으로 하는 값 x는 4, 그 다음에 y는 4. 이렇게 되죠. 그죠? 따라서 점근선. 자, x는 4 이렇게 되죠? Y는 4 이렇게 돼요. 그죠? 그러면서, 몇 콤마 몇 지납니까? x에다가 3 집어넣으면, 그죠? 3, 여기다 3 집어넣으면, 3 집어넣으면 얼마? 이거 마이너스 1이고 4니까, 아, 3,3을 지나네. 그러니까 요점을 지나는 거야. 그지? 요점 지나면서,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되는 거죠. 그죠? 이해됩니까, 여러분들? 오케이. 근데, a가 4보다 조금 작은 4죠. 그죠? A가 4에 가까운데 4보다 작은 쪽에서 가까워져. 그지? 이렇게 점근선도 어떻게 돼? 점근선도 4보다 조금 작은 4겠지. Y도 마찬가지. 점근선 Y도 4보다 조금 작은 4겠지. 그럼 이게 4인데, 그지? 이거보다 조금 작은 4니까 살짝 왼쪽으로 가는 거야. 마찬가지 Y도 이게 4인데 이거보다 조금 작은 4니까 밑으로 살짝 가는 거야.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되겠어? 요 그래프가 요 점을 지났는데 살짝 아래로, 왼쪽 아래로 이렇게 왼쪽으로 조금 가고 아래로 조금 내려오니까 살짝 내려오겠지. 그지? 그러면은 교점이 몇 개겠니? 그지? 여기서 두 개 나오겠지. 그지? 그럼 여기 살짝 내려와도 여기서는 교점이 없죠. 그죠? 이해됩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이게 살짝 왼쪽 아래로, 점근선이 왼쪽, 점근선 위에 있는 게 아래로 살짝 내려오면 여기 살짝 내려온단 말이야, 그래프가. 이해됩니까? 그래서 교점이 두 개 생기는 거야. 됐죠? 그래서 limit a가 4보다 작은 쪽에서 가까워질 때, 그지? FA는 교점이 몇 개다? 두 개다 한 이야기야. 그치? 따라서 교점이 4개, 교점이 2개니까, 따라서 요 놈이 4, 요 놈이 얼마야? 2니까 4하고 2 더하니까 정답은 얼마다? 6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해됩니까? 이해돼요? 오케이? 좋아요?